제가 네일 용품을, 아니 네일 용품을, 네일을 소개해볼 거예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네일을. 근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말이 좀 빠르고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점 많이 양해 부탁드립니다. 발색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발색은 그냥 이런 굴러다니는 도일리 페이퍼에 발색하도록 하겠고요. 네일 냄새 때문에 제가 문을 열었어요. 그래서 밖에 놀이터랑 그렇게 노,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그 점 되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손에 집힌 대로 할게요. 이니스프리 에코네일 컬러 프로 백이 호 깊은 밤 초록바다. 그리고 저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우주네일 그런 거 하려고 구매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써니앤 젤네일 이십이 호 카키모스. 이거 젤인데 그 그냥 이렇게 자연으로 말리는 젤, 그런 젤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컬러앤 네이처 삼십이 네온 피치이고요. 그냥 그, 그 네이처 갔는데 원 플러스 원 하길래 하나 사고 이걸로 골랐는데 안 쓰는 것 같아요. 너무 형광형광해서. 이거는 에르걸 워너비 데일즈이고요. 이거 올리브영에서 구매했는데 올리브영 치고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네이처 아니면, 올-, 네이처 아니면 이니스프리에서 좀 많이 사거든요. 네일 제품은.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컬러앤 네이처 칠 호 레드 자몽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컬러앤 네이처 삼십사 호 댄싱 바이올렛입니다. 이거랑 이거랑 원 플러스 원에서 샀는데, 어, 이게 제가 생각하는 보라색이 아니었어요. 이게 너무 연해요, 보라색이. 그 완전 진한 약간 그런 보라색일 줄 알았는데. 그 다음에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 네일 컬러 프로 백오 눈부신 햇살처럼 그냥 반짝이가 들어가 있는 그냥 그런 네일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, 어딨냐? 더 페이스샵 트렌드 네일즈 핑크 스윗 토핑인데요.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양이 조금 적은 것 같은데 제 생각에. 근데 되게 그 이런 알갱이들 같은 것도 은근 손에 잘 붙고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거는 이게 이런 게 잘 안 묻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걱정을 조금 했긴 했지만 잘 붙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컬러인 네이처 삼십일 호 화이트 크림입니다.
웬만해서 흰색이랑 검은색 네일, 네일 컬러는 웬만하신 분은 다 가지고 있으실 거예요. 네일을 하는 분 중에, 분들 중에. 이니스프리 에코 네일 컬러 프로 검정색인데 이거 제가 좀 검정색을 좀 많이 바르, 예전에 엄청 많이 발랐거든요. 그래서 많이 바르다 보니까 좀 험해졌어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네일케어 손톱 강화제이고요. 네이처 리퍼블릭 컬러 인 네이처고요. 손톱 강화제입니다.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, 플레이 네일 삼십삼 호 새벽 라디오. 제가 이런 컬러를 좀 찾고 있었는데 그 슈니랑 네이처, 아니, 에뛰드를 갔어요. 그 슈니가 뭐 산다고 그래가지고 이거 구매했고, 그다음에 이거는 네이처 건데 이것도, 이것도 네이처 건데, 어, 네이처 거예요. <laughs> 네이처 건데 민트색 그런 컬러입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